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그대로 되니라. 여러분, 그 뒤에 모든 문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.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이 은혜를 누릴 줄 알아야 돼요. 아멘. 그런데 우리는 내가 다 해야 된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. 아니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. 나에게 계획하신 데스티니를 향해서 나의 최고, 하나님이 계획하신 최고를 언제라도 나를 통해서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그걸 누려봐야 이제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. 오늘 그 시간이 됩시다.